신앙생활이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신앙생활은 해야 하는 것이다. 신앙생활은 남을 위해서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다. 예배자가 가장 주의해야 할 사실이 있다면 그것은 그 예배가 하나님께 기꺼이 받으심이 되는가 하는 것이다. 정작 하나님은 받으시지 않으시는 예배를 자기 혼자 들떠서 열심히 드리고 있는 우매자가 얼마나 많은가. 극히 민감하게 말씀을 살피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미와 우리를 향하신 그의 사랑과 약속을 발견해 가야 한다. 우리의 이웃이 그것을 도울 수는 있지만 그것을 알아가고 바르게 믿어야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다. 우리 각 사람이 얼마나 우리 주님을 섬기고 살았느냐에 대해서 상급을 받게 되는 것도 저마다 개개인에 대한 것이다. 우리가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것처럼 나의 인생도 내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기회를 통해서 목숨을 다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우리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자.